네, 앞전에서는 그 미국이 전쟁을 끝나는 방식이 참 너무나 졸렬했다. 그리고 그 정부 관리들이 다 책임져야 될 것이다라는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두 번째 주제는 그 한반도에서 지금 종전협정 또는 종전선언, 평화협정 이런 얘기들이 네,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 어, 거기에 그 꼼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제목을 종전협정, 평화협정의 꼼수라고 얘기를 하고, 부제로 지금 대한민국의 안전장치 중에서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은 주한미군이다. 어, 주한미군은 한반도 평화 유지를 위한 제일 요소다. 가장 중요한 요소다라고 말씀을 어, 드리고자 합니다. 국제정치에서 말이죠. 법적 측면은 언제라도 웃기는 겁니다. 허접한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전쟁은 다 불법이에요. 왜냐하면은 천구백이십팔 년에 모든 전쟁을 다 불법화시키는 그 뭐 수십 나라가 조인한 그 조약이 통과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천구백이십팔 년에 이후에 어, 켈로그 브리앙 협정이라고 그러죠. 그 협정 이후에 지금 전쟁이 수백 개도 더 났는데 전부 다 다 그 협정이 무효입니다. 불법입니다. 예. 근데 우리가 그걸 또 하려고 지금 그러고 있어요. 국제정치의 실질적 측면, 평화는 언제 오느냐? 평화조약이 있어서 오는 것이 아니라 전쟁을 막을 수 있는 군사력이 있기 때문에 오는 겁니다. 오늘 그런 내용을 이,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종전선언 말이 멋있죠? 존, 전쟁을 끝나자고 선언하는데 그게 왜 나쁩니까? 평화협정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그 이런 허구적인 이야기가 허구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아주 그 골치 아픈 꼼수들이 있을 것이다. 그 꼼수들을 우리 보통 국민들이 잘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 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음험한 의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하자고 하는 거 아니냐는 그 말씀입니다. 예. 지금 말이죠. 또 하나 뉴스가 되는 것이 바로 엊그제 팔월 삼십일일이죠. 미국 보이스 오브 아메리카에 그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 금년도 미국 국방수권법안에 한반도에 있는 주한미군 철군 감축에 관한 조항이 없어진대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사 년 동안 국방수권법에 특이한 조항이 하나 껴 있었습니다. 뭐냐면은 만약 미국 정부가, 그러니까 국방부죠, 주한미군을 이만 팔천오백 명이 있는데 그것을 이만 이천 명 이하로 내릴 경우에, 그러니까 그 몇천 명은 자기 자의적으로 내릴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만 이천 명 이하로 내릴 경우에 그 숫자를 줄이는 이유를 국회에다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출하지 않으면은 미군을 빼는데 돈을 쓸 수가 없게 돼 있어요. 국방, 저, 의회에서는 국회, 저, 돈을 주는 거니까. 그런 것이 이천이십이 년 거에는 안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큰일 났다라는 그런 얘기가 지금 한국에서 막 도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아담 스미스라는 사람이 미국 하원 군사위원회 위원장인데 왜 요번에 안 들어갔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대답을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제 귀국하자마자 이 전화를 받아가지고 그 기자하고 한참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뭐 이 내용을 이 숙지하기 전이라서 그 얘기를 다 해줬는데 제가 말한 그건 이겁니다. 그것이 이번 이천이십 년도 회계연도에 안 들어갔다 한다면은 그것은 아마도 그 미국 민주당이 이제 민주당 대통령은 바이든은 한국 주한미군 가지고 장난을 치지 않을 거니까 그런 내용이 없어도 된다라는 그런 의미일 것이다. 어, 라고 얘기를 했는데 마침 그 아담 스미스 미국 하원 위원장이 어, 지금 바이든 행정부는 주한미군을 뺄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그런 조항이 아예 필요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더군요. 어, 그리고 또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년에도 어, 그런 그 조항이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시절에 어, 트럼프도 주한미군 뺄 사람은 아닙니다, 사실은. 그런데 미국의 민주당이 트럼프에게 경고하는 의미로 어, 또는 뭐 나쁜 말로 하면은 뭐 엿먹이는 의미로 이렇게 얘기한 것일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도 뭐 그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담 스미스 상원 하원위원장이 어, 미군이 지금처럼 한국에 주둔하지 않았으면은 북한은 오래전에 한국을 침략했을 것입니다. 라는 그런 말도 하는 것을 보니까 주한미군은 뭐 직접 관계는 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사람들이 이제 많이 그 불안해요. 그래갖고 그 청와대에 어, 청원을 했습니다. 미군 철수를 반대합니다라고 청원을 했는데 이거를 보니까 팔월 이일 날부터 청원을 시작해가지고 구월 일일까지 한 달 동안 했더라고요. 그래갖고 이 마감이 됐는데 뭐 십이만 오천칠백구십육 명 이제 했는데 우리나라 국민 중에서 십이만 오천 명만이 주한미군 철수를 반대하겠습니까? 아, 수천만 명이 반대를 하겠죠. 예, 하여간 근데 어, 여기 그 청원문에 보니까 종북 좌파단체에서 칠월 삼십일일자로 미군 철수를 추진한다고 합니다. <laughs> 뭐 단체가 추진한다고 미군이 가고 그런 건 아닙니다. 민주당은 팔월 십오일 종전선언을 한다고 합니다. 종전선언, 예, 이런 것들도 참 이 사람들이 국제정치에서 그 용어들에 대해서 아, 제대로 이해를 하고 이런 얘기를 하는지, 종전선언은 말이죠. 전쟁할 나라가 모두 선언해도 지켜지지 않는 겁니다. 근데 대한민국 혼자 종전선언을 해요. 아, 이런 것들이 에, 뭐 참 그 말이 좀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한번 그 본질, 그 의미가 뭔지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 하겠습니다. 그거 들어가기 전에 한반도의 평화 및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전쟁이 지금 몇십 년 동안, 거의 칠십 년 동안 전쟁 안 나고 있죠. 한국전쟁 이후에. 첫째는 한미동맹이라는 안전장치가 있는 겁니다. 한미방위조약. 방위조약에 근거해서 주한미군, 방위조약 사 조에 주한미군이 여기 존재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한미동맹이 있다는 사실, 두 번째는 주한미군이 있다는 사실, 세 번째는 대한민국 국군이 있다는 사실, 그리고 네 번째, 한반도에 그나마 그래도 잔인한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것은 휴전협정 때문에 그렇습니다. 휴전협정 거기 읽어보면 별의별 내용이 다 있습니다. 여러분 그 휴전선이 사 킬로미터로 돼 있죠. 북한하고 한국하고 사 킬로미터 떨어져, 뭐 지금 사 킬로미터 다 무시하고 그냥 가까이 와 있지만은 원래 사 킬로미터 되면은 서로 총을 쏘더라도 날아갈 거리가 좀 멀어요. 그래가지고 휴전협정 때 남한하고 북한하고 다시 싸움하지 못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아이디어를 낸 겁니다. 그래서 휴전선을 사 킬로미터로 이렇게 벌려놓은 거예요. 이런 등등해서 이 한반도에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지금 다시 요약하면 네 가지입니다. 일. 미국과의 동맹, 이. 주한미군, 삼. 한국군, 사. 휴전협정. 이것 때문에 평화가 칠십 년 동안 지켜졌는데 최근에 와서 갑자기 그 좌파 정권이 들어선 다음에 뭐 종전선언을 해야 된다느니 평화협정을 맺어야 된다느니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예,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천구백오십삼 년 팔월 팔일 서울 그때 지금은 청와대라고 그러지만 그때 경부대입니다. 그래서 그 이승만 대통령이 보는 가운데, 어, 미국 국무장관 존 포스터 덜레스하고 그리고 우리나라 변형태 장관이 팔월 팔일 날 가조인했습니다. 그리고 그해 가을에 시월 일일 날 미국을 가서 또, 또 조인했습니다. 그게 이제 진짜 조인이에요. 그래서 한미방위조약은 천구백오십삼 년 시월 일일 워싱턴에서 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 조약 때문에 한국과 미국을 동맹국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동맹국은 아주 쉬운 말로 해서 적이 같은 나라가 그 적이 공격을 해왔을 때 함께 군사적으로 대처한다, 함께 전쟁한다는 그 내용입니다. 예, 이 뭐 조약 다 읽어볼 필요 없어요. 어, 조약 복잡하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조약만 가지면 애매해요. 어, 전쟁이 나면은 서로 협의하고 협력하고 합의하고 국회에서 어쩌고 저쩌고, 아니 한반도에서 전쟁 나는데 그렇게 한가하게 협의할 시간이 있습니까? 즉각 싸워야지. 예, 나토 조약은 나토 어느 일국에 대한 공격은 모두의 공격으로 간주하고 즉각 대처한다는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즉각 대처한다로 한미조약도 바꿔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미국 측은 여기 주한미군이 있으면 그게 즉각이다 라는 식으로 뭐 문장을 바꿔주진 않았지만은 그 실제적으로 즉각 개입하게 돼 있는 것이죠. 동두천이나 의정부에 미군이 주둔하고 있는데 북한이 무슨 방법으로 미군하고 안 싸우고 서울을 점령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조약, 그 다음에 미군입니다. 어, 제사 조 상호적 합의에 의하여 미합중국의 육군, 해군과 공군을 대한민국의 영토 내와 그 부근에 배치하는 권리를 대한민국은 이를 허용하고 미합중국은 이를 수락한다. 어떤 문제 보면 허용이 아니라 허여라고 돼 있는 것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 옛날 뭐 오십 년대 얘기죠. 그래서 미군이 여기 있는데 바로 그 미군이야말로 한반도 평화의 최대 관건이다. 여러분 그 주한미군은 자기 마크도 따로 가지고 있죠. United States Force Korea 해가지고 유에스에프케이라는 그런 그, 이, 그 사, 이 방패 상징이 있고, 어, 이제 주한미군 역사는 지금 한국전쟁 때 왔으니까 칠십 년도 넘은 겁니다. 한국전쟁 때 왔다가 이제 가야 되는데 한미상호방위조약을 맺으면서 그대로 남아있었기 때문에 이 칠십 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주한미군은 한반도 평화의 가장 중요한 기능이다. 예, 왜? 실질적인 거니까, 종이가 아니니까. 그런데 저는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것이 주한미군이 있기 때문에 뭐가 좋은데 deterrence가 된다는 겁니다. Deterrence. Deterrence는 디펜스하고 다릅니다. 디펜스는 북한이 침략해오면 우리가 싸워서 격퇴시키는 거예요. 막는 겁니다. 이 나라를 북한으로부터 지켜내는 것을 디펜스, 방어라고 합니다. Deterrence라는 것은 억제라고 번역을 하는데 바로 deterrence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한미군 때문에 북한이 아예 원천적으로 전쟁을 일으킬 엄두도 내지 못한다. 그래서 평화가 유지되는 겁니다. 이 나라를 지키는 거하고 평화를 유지하는 건 달라요. 그런데 주한미군은 평화를 아예 원천적으로 유지하는 deterrence 역할을 한다. 그래서 예, 그리고 이제 북한이 이미 수십만 번 위반했지만은 그 휴전협정의 여러 가지 조항들 이런 것들이 그나마 이 나라에 다시 큰 전쟁이 나지 않도록 그 해왔던 역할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네 가지 말했죠. 한미방위협정, 방위조약, 주한미군, 한국군, 그리고 휴전협정. 이것 가지고서 한반도 평화가 유지됐는데 왜 갑자기 뭐 종전협정, 평화협정이 필요하다고들 얘기해? 아, 그 얘기 잠깐 그 사람들 하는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휴전협정은 전쟁 상태니까, 그래서 한반도에 전쟁 상태니까 평화가 없다. 그러니까 평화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저 종전협정을 맺고 그리고 평화협정을 체결해야 된다. 예, 반문하겠습니다. 정전협정 그 종입니다. 아주 긴 종이에요. 그거를 수십 년 동안 수십만 번 어긴 북한인데 종전선언을 하거나 평화협정을 맺으면 그것은 잘 지킬 것 같냐. 예, 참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그래서 그 종전협정에 그리고 북한이 맺어줄 것 같냐라고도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종전협정의 문제점과 꼼수 두 가지를 얘기할 텐데 문제점입니다. 첫째, 지금 한국 국회가 종전선언을 하겠다는데 진짜 웃기는 겁니다.
나 혼자 난 이제 안 싸워. 아무하고도 안 싸워. 그 옆에 있는 애가 와서 때리면 어떡할 겁니까? 다른 나라가 와서 때리면 어떡할 거예요? 종전선언을 혼자 하는 나라 본 적 없습니다. 우리나라 국회 그것도 한 당이 어, 한국 혼자 종전선언을 할 수 없고, 그리고 한반도의 종전선언은 미국이 해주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중국이 해주지 않아도 의미가 없습니다. 북한이 해주지 않아도 의미가 없습니다. 예, 그런데 그 네 나라가 다 해줘야 됩니다. 될 것 같지 않아요. 나는 북한도 아마 못 해준다고 봅니다. 김정은의 경우 한국전쟁은 조국 해방전쟁입니다. 조국 해방전쟁을 끝내요? 여러분 그 북한 체제 공부해 보셨습니까? 북한의 정치사상 공부해 봤어요? 김정은이가 할아버지가 허락을 하지 않은 한반도 조국 평화통일전쟁을 이제 안 하겠다? 그게 종전선언인데, 예, 나는 안 된다고 봅니다. 저들이 말하는 조국이 완전히 해방되었으면 몰라요. 근데 조국이 완전히 해방되기 전까지 북한이 종전선언 해줄지 잘 모르겠습니다. 꼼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꼼수가 더 위험해요. 종전협정이 만약 어찌어찌하여 이루어졌다. 그렇게 되면 주한미군 주둔 근거가 없어지는 겁니다. 예, 지금 주한미군이 천구백사십오 년에 점령군으로 왔다고 참 웃기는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지금 와 있는 주한미군은 한국전쟁 때 온 미군입니다. 한국전쟁 때 와 있는 거예요. 북한 때문에. 그런데 이제 전쟁이 끝났으니까 가야 되지 않느냐는 그런 꼼수, 그런 그 어, 어거, 어거지를 놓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종전협정이 없어졌으니까 한미방위협정도 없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한미방위조약도 그렇게 어거지를 피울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건 어거지라고 말씀드리는 거가 적이 없는 나라도 방위조약을 맺을 때 맺을 수가 있습니다. 왜? 잠재적인 적이 있으니까. 아, 필리핀하고 미국이 동맹인데 어느 나라가 지금 필리핀을 공격할 것 같습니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과 필리핀의 방위조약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종전이 되면 한미방위조약은 폐기돼야 되는 거 아니냐. 바로 이것이 얘네들이 노리는 꼼수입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 뭐 어찌어찌하여 난 그럴 가능성이 없다고 보지만 미국이 덜컥 실수로 북한과 종전선언을 맺어주었다. 그러면 이런 꼼수들이 즉각 다시 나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국제정치 공부하다 보면은 재미있는 게 있습니다. 평화협정을 맺은 나라들이 평화협정을 맺지 않은 나라들보다 전쟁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불가침 조약을 맺은 나라들이 그렇지 않은 나라보다 전쟁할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아, 쉽게 예를 들어 볼게요. 한국하고 북한이 불가침 조약을 맺었습니다.
근데 한국하고 멕시코는 불가침 조약이 없어요. 어디에서 전쟁 날 확률이 더 높겠습니까? 불가침 조약을 맺은 남북한 사이에서 전쟁 날 확률이 불가침 조약이 없는 한국과 멕시코 사이에서 일어날 확률보다 천 배도 억 배도 높을 겁니다. 그래서 평화조약, 불가침 조약은 뭔지 아세요? 전쟁할 것 같은 나라들이 조금 있다 하자라고 맺는 조약입니다. 지금 하지 말고 조금 있다 하자. 그리고 조약을 맺을 때는 오히려 전쟁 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졌다는 것이 국제정치사의 현실입니다. 보세요. 월남이라든가 지금 요번에 탈리반하고 미국하고 뭐 협정 맺을 때문요. 예, 바로 그런 것들을 우리도 해야 되느냐라고 생각하는 뭐 국회의원들도 있고 그런 모양인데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그 평화협정을 맺은 나라들이 전쟁을 할 확률이 오히려 더 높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브루스 러셋이라는 뭐 미국 최고의 국제정치학자가 쓴 논문에서 뭐 오래전에 읽었던 것인데, 이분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이제 그 민주적 평화론이라는 아주 유명한 이론의 그 대표적 학자인데, 민주주의 국가들은 전쟁하지 않는다. 예, 이분의 이론을 한반도에다 적용시키면은 북한이 민주주의 국가가 되고 중국이 민주주의 국가가 되면은 그러면은 그때 평화조약 맺으면 전쟁할 가능성이 별로 없어집니다. 그리고 그때는 평화조약을 맺을 이유가 없어져요. 뭐 전쟁을 어차피 잘 안 하는데 민주주의 국가들이니까. 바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예, 미국의 철군 정책 때문에 이제 아프가니스탄 걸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놀라는데, 예, 그냥 이론 합리적으로 얘기하겠습니다. 미국의 동맹 정책 그리고 그 미군 철수 또는 주둔 정책은 합리적으로는 미국의 국가 이익에 의해서 결정되는 겁니다. 감정 때문에 결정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정부 또는 뭐 미국을 극도로 미워하는 사람들한테 잘 새겨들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당신네들이 아무리 미국을 화나게 하고 약 올려도 미국이 아, 내 기분 나빠서 가, 그렇게 정책 결정을 하지는 않을 거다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정이 개입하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그 나라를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아무리 국제정치에 감정보다는 이익이라고 하더라도 사람들이 하는 것이다 보니까 감정이 없을 수 없는 것이죠. 그 트럼프가 화가 나서 다섯 배네 라는 얘기를 하는 건데, 어, 뭐 카터도 이제 야, 한국은 동, 독재 국가니까 군대로 지켜줄 필요가 없어 이런 얘기들 다 했지만은, 에, 결국은 이제 원하는 대로 다 정책이 된 것은 아닙니다. 에, 우리 정부가 지금 주한미군을 철수시키기를 원하고 동맹을 없애기를 원한다라고 의심받을 행동을 많이 합니다. 어, 본인들은 그렇지 않다고 얘기를 하는데, 예, 이때 우리 국민들이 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 미국한테 알려주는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 다수는 주한미군의 중요성을 알고 미국과 국제평화를 위해서 협력할 의도가 충분히 많이 있다. 그리고 우리 일부 국민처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미국을 우호적인 나라, 어, 같은 민주주의 나라라고 생각하고 오랫동안 같이 지내야 할 친구라고 확실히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을 국민 차원, 시민 차원에서 보여주면 되죠. 어, 지금 미국 일, 미국 국회 일각에서 뭐, 뭐 평화선언 같은 걸 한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 사람들 미국, 한국 내용 잘 모릅니다. 어, 잘 모르는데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를 우리 국민들이 예를 들어서 편지를 보낸다든가 이메일을 보낸다든가 또는 그보다 더 활발하게 나가서 그 서명을 받아가지고 수십만 명이 이런 이런 위험한 것이 있으니까 이런 조치를 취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이다 라고 권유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뭐 그냥 선언을 하는 것이죠, 국회에서. 네, 그런 것을 함으로써 우리가 그 미국의 정책에 영향을 맺을 수가 있다, 영향을 그 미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 국제정치 그 뭐 어려운 주제죠. 사람들 또 무서운 주제입니다. 전쟁 나고 또 이런 걸 다루니까. 그런데 한국에 그 센세이셔널리즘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프가니스탄에서 미국 빠졌으니까 다음은 한국 뭐 이런 식으로 그 쓰는 사람 많고 그런데 불필요하게 국민을 겁주거나 이런 거는 저는 좀 지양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앞으로 지금 이 주제가 한동안 이제 지속될 겁니다. 그리고 내년에 이제 우리 대통령 선거도 뽑아야 되는데 이런 문제들을 정말 잘 다루고 대한민국의 안전과 평화와 번영을 지킬 수 있는 그런 후보도 우리가 뽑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 주 한 주 동안 더 집에서 이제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 그 국제정치 문제들 어, 제대로 열심히 준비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